92세 할머니의 인생조언. 얘야, 너 늙으면 제일로 억울한 게 뭔지 아니? 주름 아니야. 돈 그거 좋지. 근데 그것도 아니야. 할미가 진짜 억울한 건 나는 언제쯤이면 재밌고 신나게 한번 놀아보나 그것만 보고 살았는데 지랄맞게 이제 좀 놀아보려고 했더니만 다 늙어버렸어. 얘야, 나는 마지막에 웃는 놈이 좋은 인생인 줄 알았는데 근데 그게 아니라 자주 웃는 놈이 제일 좋은 인생이더라. 애지중지 키운 자식도 지 가정 차리면 그만이여. 열심히 모은 돈 죽을 때 가지고 갈 거야? 왔을 때처럼 빈손으로 가는 거예요. 그 놈의 인생이 뭐라고 뭐 이리 아득바득 살았는지. 염병이 할미가 진짜 억울한 건 자식놈 뒷바라지 한다고 돈 있어야 노후가 편하다 해서 억척같이 모았는데 이제 좀 놀아볼까 했더니 옌병. 이곳저곳 안 쑤시는 곳이 없어. 젊은 사람들 말맹키로 인생은 타이밍인 것이요. 인생 너무 아끼고 살지 마라. 언제 하늘 소풍 갈지 몰라. 주변 사람에게 너무 희생하지 말고 내 인생을 살아. 꽃놀이도 빼먹지 말고 꼬박꼬박 댕기고. 이제 보니까 웃는 것은 미루면 돈처럼 쌓이는 게 아니라 다 사라지고 없더란 말이요. 사람들은 행복을 적금처럼 나중에 쓸 거라 생각하는 뒤 그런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으니까 그냥 하루하루를 닥치는 대로 즐겁고 행복하게 웃으며 사는 것이 최고의 삶이란 말이요. 사소한 일에도 기뻐하고 누릴 수 있는 행복에 최선을 다하며 살아. 뭐 큰일을 하느니 숭고한 일을 하느니 염병 떨지 말고 뭐가 되었든 너부터 잘 살아. 그게 최고의 삶이여. 훗날 후회하지 말고잉.